안녕하세요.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 김창엽입니다.
네, 교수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교수님과 나눌 이야기가 사실은 우리 주변에서 점점 듣는 횟수도 많아지고 이게 뭔가 이제 궁금증도 더 많아지고 그런데 정작 그게 뭔가요?
음,
라고 하면 어?
음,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하는 바로 그 이슈가 아닐까 싶어요. 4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정확하게 그 개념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뭔가요, 도대체?
저도 잘 모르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상하게 생각하시겠죠?
네.
<laughs> 다른 분들이 하도 4차 산업혁명이라고 얘기를 해서, 과연 4차 산업혁명이 무엇이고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가 해서 한번 여쭤보면은 다들 말씀들을 안 하세요.
네.
그리고 표정으로는 왜 4차 산업혁명이라는 걸 나한테 물어봐? 가끔은 이제 나도 모르는데 이런 얘기 물어보면 찔리잖아. 막 이런 생각들을 하시죠. 근데 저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게 얘기 들리면 1차, 2차, 3차 산업혁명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순서상 네 번째예요. 그렇죠?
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산업혁명이 뭘까요? 거꾸로 이렇게 질문을 <laughs> 드리면.
네.
이때는 제가 뭐 아는 척 해야 되죠.
네. 네. <laughs>
<laughs> 저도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1차 산업혁명은 많은 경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옛날에 그 외웠던 대로 동력, 그러니까 증기기관으로 많이 알려진 동력화를 1차 산업혁명이라고 한다면은 2차 산업혁명은 컨베이어 시스템, 흔히 포드 시스템이라고도 하는 그런 그 기계화, 3차는 자동화, 4차는 인공지능 더하기 자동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동력. 네.
그런데 이렇게 산업혁명이라는 것을 얘기하면서도 정작 산업하고 구분하지 못하고 그냥 산업혁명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1차 산업과 1차 산업혁명은 뭐가 다른가? 그럼 지금 우리가 산업혁명이라는 걸 얘기했기 때문에 1차 산업, 2차 산업, 3차 산업을 뭐 생산하는 것, 가공하는 것, 판매하는 것 이렇게 나눠서 얘기할 수 있지만은 이런 얘기 안 하고 1차 산업과 1차 산업혁명을 비교해 주실 수 있으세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하고 여쭤보면은 대답 안 하실 거죠.
못하죠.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예, 그래서 그 인공지능과 자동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생산이 극대화되고 그러한 그 생산 수단을 가진 쪽의 수익이 굉장히 증대하는 그러한 체제들을 일컬어 4차 산업혁명이다라고 뭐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많은 분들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도 좀 많이 가지고 계시거든요. 일단은 기계하고 나하고 이제 경쟁해야 되는 거야? 이 생각들을 가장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두려워해야 되는 거 맞나요?
그래서 두려워할 필요도 좀 있겠지만은 두려움을 좀 달리 생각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좀 이거 한번 얘기해 보고 싶은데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해갖고 많이 이것을 해야 된다라고 사실 강요당하는 게 이거죠. 이제 학생들이나 이런 사회 전반적으로 나타나는 게 코딩 교육을 하자, 코딩을 배워야 된다, 또는 뭐 3D 프린터를 익혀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하고 좀 더 한차원 높다고 하면서 얘기하는 건 뭐 창의적인 뭐 학습을 해야 된다, 평생 학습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과연 그럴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 코딩이라고 하는 건 로직 가지고 여러 가지를 짜고 하는 건데 그 컴퓨터가 더 잘하지 않나요?
그러게요. <laughs> 생각해보니 그래요. 열심히 배워도 사실은 기계가 더 잘할 수 있는 분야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예, 예, 예. 저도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보는데 오히려 그런 것이 4차 산업혁명이 가져올 수 있는 어떤 그 위험함, 어떤 디스토피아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리고 완화시키는 그런 진통제 역할을 하는 이야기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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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면은 이제 제일 무서운 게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게 된다 하는 거거든요.
그쵸.
예를 들어 요새 그 무인 판매점, 무인 편의점 같은 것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죠.
음,
카카오뱅크나 이런 것 통해서 은행 업무를 하던 사람들이 전부 일자리를 잃게 되는 것도 있고요.
음,
자동차 산업 같은 경우, 자동차 제조 산업 같은 경우도 가솔린 자동차를 만들던 그런 라인이 이제는 수소 자동차로 바뀌고 전기 자동차로 이제 바뀌어져 나가죠.
음,
이런 흐름 속에서 기존의 자동차 생산 라인에 있던 사람들은 도태될 수도 있어요.
음,
예전에 그 식자공이라고 활자 가지고 이렇게 책도 만들고 신문도 만들던 분들이 컴퓨터로 편집을 하게 되면서 일자리를 잃었거든요.
음, 그쵸. 음,
이런 현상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현상들 벌어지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람이 살아가려면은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제 주변에 그 담배 피는 사람들 꽤 있는데 제가 좀 짓궂게 이런 얘기합니다. 담배 피우지 말라는 얘기는 절대 안 합니다.
음,
대신 흡연은 하되, 흡은 들이쉰다는 거잖아요.
음.
호연은 하지 마라. 내뿜지는 마라. 이런 얘기를 해요.
<laughs> 아,
근데 들이마시기만 하고 내뿜지 못하면 사람이 죽잖아요.
안 되죠, 네.
예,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살아가는 사회에서도 어떤 생산이라는 게 있고 이것을 소비를 하는 게 있어야 생산도 돌아가고 소비가 돌아가죠.
음, 음, 그렇죠. 음,
이걸 통해 갖고 사람들이 이제 살 수 있는 거고요.
음,
근데 사람들이 어떤 자동화니 인공지능이니 이런 것들이 가속화되고 넓어지면서 점점 점점 일자리를 잃게 되면은 이 자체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일자리가 없어지면 주머니가 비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은 생산된 물건들, 가뜩이나 자동화되고 뭐 해서 많이 생산된 물건들은 누가 사나요?
그쵸. 음, 그들 역시 갈 곳을 잃겠네요.
그렇죠. 뭐 창고에 처박아 놓거나 그럴 수 있겠죠.
네네. 음,
그러면 이렇게 사람들이 물건을 살 수 없으면 사람들도 살 수 없지만 생산하는 쪽도 역시 망가진다 하는 거죠.
음, 음,
이렇게 되면은 인류의 삶을 지탱해왔던 생산과 소비라는 두 축이 망가져 버리는, 인류가 존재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까지 나갈 수 있다 하는 거죠.
음, 음, 음,
이게 진짜 위험하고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어떤 4차 산업혁명이 디스토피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우린 지금까지 이런 디스토피아는 거의 얘기하지 않고 그 장밋빛 그 그림들만 자꾸 내보이고 했던 그런 측면들이 굉장히 많겠죠.
음. 그러면 저희가 단순히 기계와의 경쟁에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우위를 점할 것이냐, 이걸 고민할 게 아니라, 이제 그렇게 됐을 때의 경우에 전체가 이렇게 돌아가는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인간들에게. 어떤 관점으로 좀 바라봐야 될지, 어떤 것들을 좀 고민하면 좋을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예, 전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기계하고 경쟁해서 기계를 이긴다든지 이런 측면 말고 지금과는 전혀 다른 그런 사고, 생각이라든지 행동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 수 있는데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게 생산을 극대화하고 사람 인건비를 줄임으로써 수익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음,
근데 이것은 소수에게 집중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근데 만일에 이런 것들 자동화해서 인간들이 일자리를 잃는다는 게 아니라 인력이 필요한 것을 비워내고 그만큼 생산이 많이 되면은 그만큼을 사람들이 골고루 나눠 가질 수 있다면 그거 괜찮지 않을까요?
음, 음.
자, 그러면 이런 생각하시는 거죠.
<laughs> 음,
아니, 남이 만들어 놓은 거를 내가 가지면은 뺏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음, 어떻게요?
그러니까 석유라고 하는 얘기 해보겠습니다.
음,
석유는 지구가 수만 년, 수십만 년 동안 뭐 나무도 품고 동물 죽은 것도 품고 해서 만들어내죠. 이렇게 만들어내면은 지구가 만든 거니까 지구에 사는 사람들이 이것을 공유한다, 모두가 갖는다, 이런 생각해도 그건 문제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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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석유 회사들, 정유 회사들 이런 데서 기름을 뽑아내요. 그리고 자기들이 전부 다 갖죠. 근데 정작 그 기름은 모든 사람들이 가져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석유를 뽑아내는데 들어간 비용이라든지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것은 철저히 충분히 인정을 해주고 나머지는 사람들이 다 갖는 것이 타당할 수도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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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으로 생각을 한번 돌리는 것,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바라보는 것이 지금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음, 음,
그런 것을 통해서 모두가 더불어 같이 나누고 함께 가지게 되면은 생산한 것도 소비가 되고 소비함으로써 살게 되고 소비하니까 생산도 다시 이루어지는 이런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더불어 만든 것을 혼자 독점하지 말고 더불어 갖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좀 바꾸는 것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조금 더 큰 개념의 공유, 큰 개념의 어떤 생산에서 큰 개념의 공유, 이런 형태로 조금 관점을 좀 바꿔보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지금의 그 교육이나 이런 데에서도 코딩, 3D 프린터 이런 것만 강조하지 말고 이렇게 모두가 공유하고 더불어 사는 이런 것을 같이 느끼고 생각하도록 하는 쪽에 신경 쓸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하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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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조금 더 4차 산업혁명이 가져올 어떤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수동적으로 접근하지 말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주체적으로 좀 고민하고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음,
예, 그런 생각을 저도 좀 이야기를 들으면서 해봤어요. 그동안은 막연하게 좀 두려움을 많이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더 많은 분들이 좀 관심 가지고 여기저기서 공론화도 좀 많이 해서 더 많이 토론할 수 있는 계기들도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다음 시간에 또 교육 관련해서 교육의 중립성 관련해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교수님.
네, 고맙습니다.
네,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